어, P라는 거 보니까 이거 풍선맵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. 아, 뭐하냐 얘들아. 압도적인 일 등 보셨습니까? 따따라따따 따따라따. 어? 아니, 이거 저거 갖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? <laughs> 아이고, 많이. 아, 간다. 아, 잠깐만, 오, 위험했다. 아! 아, 마리오! 아, 마리오, 저 짜증나게 하네, 저거. 아!
아, 마리오! Nice! Nice! <laughs> Nice! <laughs> 하여튼 여기는 진짜 나쁜 애들 아니다. 그냥 애들이 이래. 그냥 못된 애들밖에 없어. 과연? <laughs> 정신 차려 얘들아. 아니 근데 아, 못 올라가나? <laughs> 오, 아, 뭐하냐. 승리만 실력자가 한다는 루이지. 제가 말씀드렸죠. 실력자만 합니다. 실력자만. 루. 실력자만 합니다. 아, 개인적으로 이, 이 캐릭터들을 좀 좋아해요. 얘들아? 뭐야 벌써? 아! 아, 내가 들어가야 된대. 아, nice! Nice! <laughs> Nice!